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입니다. 오 절로 팔 절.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로 팔 절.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칠십일 페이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로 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당신들이 나를 애굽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 은집의 주를 삼으시며 애굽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아멘, 아멘. 예, 제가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책 중에 고통에는 뜻이 있다라고 하는 책이 하나 있습니다. 예, 예, 소천하신 저 사랑의 교회 목사님이셨던 옥한흠 목사님이 쓰신 책인데, 예, 오래전에 이 책에 굉장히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사람들이 당하는 고통, 특히 성도가 당하는 고통에는 특별한 뜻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찾는 것이 지혜로운 것이고, 또 그것이 사실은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 <clears throat> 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발견하게 되면 두 가지 큰 은혜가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가 있고, 둘째는 내가 복을 받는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통을 당할 때 그 고통을 가지고 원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을 때 그의 축복과 감사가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에게 찾아오는 이 고통과 어려운 문제를 우리는 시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험은 뭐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죠. 힘들고 어렵습니다만은, 그러나 막상 그 시험을 당할 때 그 시험을 믿음으로 잘 견디면 은혜가 있는 거죠. 우리가 왜 여러 번 시험을 경험하게 됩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그 영광을 받으시는 것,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에게 종종 고통도 옵니다.
나사로가 죽음을 경험하거나 이럴 때 이런 것은 다 그 하나님의 영광을 그 위해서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죄를 깨닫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강건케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할 때 우리는 종종 우리의 가지고 있는 문제 때문에 많이 시험을 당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깨닫게 되죠. 아, 이것이 내가 부족한 거구나. 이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바뀌어져야 될, 변화져야 될 그런 모습이구나. 그런 걸 깨닫게 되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영과 마음을 또 우리의 믿음을 강하게 하시는 그런 능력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통, 성도가 당하는 삶의 문제, 이것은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복을 받는 지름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고통 중에는 오히려 하나님께 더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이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그런 자입니다. 참 심각한 고통과 어려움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것을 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는 섭리로 계획하심으로 인정할 때에 요셉은 큰 복을 받게 되고, 그 요셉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는 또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은 아시다시피 야곱의 아들이죠. 열한 형제가 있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요셉이 부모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그 편애 때문에, 아버지 야곱의 편애 때문에 형제들에게 버림받게 되죠. 그래서 그의 고통은 시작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아시듯이 그 형제들 앞에서의 그의 고백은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험한 자의 고백이었고, 사실 그 고백은 오늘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우리가 할 수 있는, 또 해야만 되는 그런 고백이라, 고백이라고 저는 믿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제 형제들에게 팔려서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팔렸다 결국엔 이집트로 가서 이집트에서 온갖 고통과 어려움을 당하다가 또 누명을 쓰고 옥에도 갇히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애굽의 총리 대신까지 되는 그런 요셉의 모습, 그리고 자기를 버렸던 그 형제들을 불러서 그 앞에서 자기 자신을 드러내며 신앙 고백하는 그런 모습, 그 모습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요셉의 그 고백을 통해 우리가 은혜를 받길 원하는데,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 요셉의 고백은 그의 삶 속에서 생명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고백이 나옵니다. 오 절에 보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죠. 우리가 아시다시피 요셉은 그 특별히 꿈을 꾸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도 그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지만 또 한편으로 요셉은 꿈을 잘 꾸는 소년이었어요. 그래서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밭에 그 곡식단들이, 형제들의 곡식단들이 그 요셉의 곡식단 앞에 와서 절을 하거나, 또한 그 다음에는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요셉에게 와서 절을 하는 그런 꿈을 꾸고 요셉이 이제 신기하니까 신나가지고 형제들에게 얘기를 하죠. 그러나 형제들은 그 소리를 굉장히 그 기분 나쁘게 듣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형제들의 마음을 상하게 했고, 가뜩이나 아버지 야곱에게 편애를 받았던 요셉, 또 다른 형제보다도 특별히 요셉을 사랑했던 아버지의 마음을, 마음에 이제 그 서운함을 가졌던 형제들이 이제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했었죠. 어느 날 야곱이 요셉에게 말하기를 형제들에게 가서 안부를 좀 보고 와라 이러고 보냈는데, 사실 형제들이 처음에 세겜이라는 곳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이 이동을 하면서 도단이라는 곳으로 내려가죠. 좀 멀리 떨어진 곳으로 요셉은 또 찾아서 형제들을 찾아갑니다. 근데 형제들이 모여 앉아 있는데 멀리 요셉이 오니까 이 형제들이 아버지랑 지금 집하고 멀리 떨어져 있고 하니까 저 녀석을 어떻게 좀 처치했으면 좋겠다 해서 생각한 것이 심지어 죽이려고 했던 거죠. 그러나 루베라, 루벤이라고 하는 형이 그래도 형제인데 아버지 생각해서 죽이지 말고 구덩이에 이렇게 던져놓자. 뭐 살 수 있으면 사는 것이고 뭐 아니면 할 수 없지 않냐. 뭐 이런 계획을 가졌다가 나중에는 이제 이스마엘 족속 사람들이 오는 걸 보고 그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버리죠. 그리고 아버지에게는 요셉의 겉옷에 양의 피를 묻혀서 요셉이 죽었다, 이렇게 짐승에 의해서 죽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이렇게 시작이 된 요셉의 인생이 이제 어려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죠. 참 다른 나라로 가서 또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형제와 가족들과 부모를 떠나서 한마디로 노예살이를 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고통과 어려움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요셉은 그런 자기 인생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심지어는 죽지 않고 살았다라고 하는 조차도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사실 자기가 당하는 그 고통을 고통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환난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라고 하는 생각과 믿음을 가지고 철저하게 현실 속에서 성실했습니다. 성실했고 근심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또 탄식하지 않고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섬겼다라고 하는 거죠. 사십오 장 오늘 오 절에 보면 지금 우리가 방금 읽었듯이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오히려 형제들을 위로합니다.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보내셨나이다 그랬어요. 사실 그 당시 팔레스틴 이스라엘 지역에 기근이 심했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이 다 없어요. 예, 동이 나, 동이 났습니다. 그리고 추수도 안 됩니다. 밭의 식물들도 뭐 다 지금 예, 문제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이 심지어는 야곱이 아예 자녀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혹시 애굽에 가서 얻을 게 좀 없나 보냈죠. 그것을 알고 이제 요셉이 자기를 감추고 어, 형제들을 시험하며 이제 결국에는 아버지 야곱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형제들 앞에서 눈물을 머금고 정말 이 마음의 그 울분을 삭히면서 그런 울음을 삼키면서 어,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다. 다시 말하면 당신들이 나를 버렸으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사건을 통해서 내가 지금 먼저 애굽에 와서 이처럼 총리 대신이 된 것도 하나님 은혜고 이렇게 우리 형제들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형제들의 마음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버린 동생이 지금 총리가 돼가지고 서 있으니 한마디면 다 죽는 거거든요. 아무리 형제라도. 두려움에 떨고 있었으나 오히려 요셉은 너무나 반갑고 기뻤고 정말 자기를 감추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다가 결국엔 형제들에게 정말 통곡하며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그들에게 고백하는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가 시험을 당하고 고통을 당할 때 특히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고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으니 하나님의 내 인생 속에서 내 역사 속에서 이루실 것이다. 분명히 이 안에 뜻이 있다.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자이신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심으로 끝나는 분이 아닙니다. 구원하시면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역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요셉이 고백하기를 생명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해요. 오늘 성경 말씀 보면 칠 절에 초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요셉이 그 우여곡절의 그 힘든 삶을 살면서 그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하심을 느꼈다라고 하는 거죠. 날마다 느낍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고 계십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습니까? 아니면 그냥 믿으려고 노력을 하는 겁니까? 아니면 그 잘 모르겠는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니까 그런 겁니까? 예, 중요한 것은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영이 민감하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노력하고 작은 소소한 일조차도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거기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할 때 주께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은 그냥 생명 주시는 것으로 끝나시는 분이 아니에요. 어느 부모가 자식을 낳고 나서 그냥 낳았다고 생명을 줬다고 끝냅니까? 키우죠. 예, 잘못하면 야단치고 잘하면 칭찬하며 키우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를 키우세요. 보호하시고 양육하시고, 그래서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성령이 우리를 주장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생명보호라고 하는 것, 구원사역은 이것은 성령의 사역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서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갖추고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주님 앞에, 즉 성령님 앞에 우리가 모든 걸 다 간구하고 또 교제하고 또 하나님과 대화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이 요셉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나를 보존하시다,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요셉이 고백하기 이전에 이미 주변의 사람들이 알아요. 이게 참 너무나 중요한 대목이죠. 삼십구 장 이 절에 보면 거기 뭐라고 기록이 되어 있냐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케 하심을 보았더라. 그래요. 주인이 지금 야, 어, 뭐 요셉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고, 아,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시구나. 야, 쟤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 저 친구가, 에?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지만 그러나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 인생만 잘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삶이 되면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인정을 해요. 아, 정말 저 집사, 예? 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 정말 사랑하시는 사람이구나. 그걸 느끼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삼십구 장 이십삼 절로 넘어가면 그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유혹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셉이 도망치죠. 그러면서 겉옷을 뺏겼어요. 그러니까 화가 난 보디발의 아내가 남편이 왔을 때 고자질을 하죠. 누명을 씌우죠. 아이, 저 녀석이 나를 범하려고 하는 걸 내가 방어하다가 도망치는 걸 뺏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보디발이 화가 나죠. 그렇게 믿었지만 그랬다니까 화가 납니다. 그래서 감옥에 넣어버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때요? 요셉을 알고 있었던 보디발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요셉에게 무슨 일을 맡깁니까? 전옥을 관리하는, 즉 그 옥 전체를 관리하는 자로 세워요, 요셉을. 그러고 나서는 돌아보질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확인을 안 해요. 워낙 믿으니까 알아서 잘할 거야. 어, 잘했어. 그 친구는 내가 믿어. 그러면서 확인을 안 해요. 그래도 너무너무나 자기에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하는 거죠. 중요한 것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믿음으로 신앙생활 하는데 하나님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믿음만 가져서 그건 안 돼요. 믿음은 당연히 행위가 따라야 됩니다. 믿습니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야고보가 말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 믿음을 내가 지키고 그 믿음을 통해서 보여지는, 보여지기 위한 게 아니라 열매 맺는 믿음이 되기 위해서는 내 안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사람들에게 보여야 돼요. 그건 보이려고 해서 보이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것을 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게 너무나 중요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보여줄 때 우리의 자녀들이 그걸 보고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온전한 믿음의 열매를 보여주고 나타날 때 자녀들이 그걸 보고 부모를 인정하는 거예요. 저는 예전에 중고등부 사역도 해보고 청년부 사역도 해봤지만 이 아이들을 보면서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사실 없어요. 문제처럼 드러나는 그 모습은 있죠. 그러나 저는 절대로 그 아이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 문제로 드러나는 이유는 아이였을까요? 아니더라고요. 알고 보면 부모님이에요. 그래서 그 부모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믿음 안에서 성도로 국한해 볼 때 진정한 믿음의 모습을 가지고 드러내며 또 본이 되며 하나님 영광을 돌릴 때 거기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오늘 요셉이 비록 누명을 씌워서 감옥에 갇히고 또 어려운 인생을 살아갔지만 요셉을 경험한 사람들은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믿었더라, 이 말이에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요셉이 믿은 게 아니라 이미 요셉은 믿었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조차도 저 녀석은, 저 친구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구나, 그런 걸 믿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환난과 고통 중에서 성도가 신앙을 지키면 하나님이 분명히 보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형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형통하면 우리의 인생은 형통하게 돼 있어요. 우리의 인생이 막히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왜 이것이 막힐까? 이 사업이 왜 안 될까? 이 관계가 왜 문제일까라기보다 먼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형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영통할 때 거기에 답이 있는 거죠. 삶의 모든 문제는요, 성도의 삶의 문제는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발버둥 쳐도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우리가 말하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살아가십시오. 그러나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일 때 하나님은 더 역사해 주실 줄로 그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오늘 그 칠 절 후반절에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아, 사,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에 보내셨나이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십니다. 야곱과 그의 가족들 한 칠십여 명이 이때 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오겠죠. 예, 그러면서 긴 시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편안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출애굽기 일 장 일 절 이후에 보면 요셉을 알지 못하는 이집트 애굽의 왕인 에, 이제 왕이 이제 세움받게 되는데 요셉을 알지 못하죠. 오랫동안 이제 그 generation 시대가 지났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너무 잘 사는 거예요. 파워도 있고 또 이스라엘 유태인의 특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바로 왕이 마음에 두려움을 갖는 거죠. 야, 저렇게 놔뒀다간 우리 애굽이 문제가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막 이스라엘을 이제 핍박하는 거죠. 산모들의 산파라고 그럽니까? 아들을 낳으면 다 버려야 되고 죽여야 되고 막 이런 위험한 명령도 내리죠. 그때부터 이제 이스라엘이 고통 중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이제 이때가 됐구나 싶어서 모세를 지도자로 세우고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통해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시는 그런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오늘 말씀대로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서 구원하심도 감사하지만 보존하시고 이제는 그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를 주, 얻게 하기 위해서, 그게 뭡니까? 결국 따지고 보면 가나안의 입성이에요. 믿습니까? 가나안의 입성. 먼 미래지만 그러나 결국은 이스라엘의 그 나라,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준비된 땅으로 이스라엘을, 후손들을 이제 거기에 복을 주시기 위해서, 그곳에 정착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미 하나님의 뜻이 그 안에 있음을 믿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 시작이 누구냐? 바로 요셉이라고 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믿습니까? 우리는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있지만 하나님은 과거, 현재, 미래가 없는 분이에요. 날마다 진행형이에요. 날마다 현재예요. 아브라함 시대에도 하나님은 그 당시 하나님, 똑같은 하나님. 모세 때도 똑같은 하나님. 요셉도 마찬가지. 여호수아도 마찬가지. 쭉 내려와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예수님의 시대도 마찬가지. 아니, 우리나라 일제시대 하나님도 마찬가지. 전 세계를 주장하시고 인류의 역사를 움직이시는 그 하나님은 그 아브라함의 하나님, 아담의 하나님이 지금 우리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도 아담처럼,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어요. 종류는 다르죠. 칼라는 다르지만 시대에 따라서, 이 과학의 문명에 따라서 모든 모습은 다르지만 제 각기 그것에 맞는 그런 은혜가 또 그런 축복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성경에 나와 있는 이 사건들을 과거에 일어났던 일로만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현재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함께 이루어질 수 있음을 믿고, 그 오늘 요셉에게 축복하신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제가 믿는 것은요, 우리 세대보다 우리 자녀들의 세대를 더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이 다 모태신앙일 수도 있고 또 예수를 믿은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있겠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내 세대에 관심도 가지시지만 더 귀한 관심은 우리 다음 세대예요. 우리 후손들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에게 물질을 물려주고 좋은 뭐 환경을 물려주고 또 잘 양육해서 좋은 학교에 보내고 또 그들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하고 하죠. 그러나 여러분, 진짜 우리가 그들에게 물려줘야 될 것은 영적인 부분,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그리고 분별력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정말 하나님을 아는 지식 안에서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 세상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을 보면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목적은 바로 첫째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거죠. 그러면 내가 원하는 것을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내 상황에 맞게 내가 기도하는 것보다도 더 온전하게 또 더 낫게 나에게 맞는 안성맞춤의 응답을 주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내 중심의 기도가 돼서는 안 돼요. 내 하루하루 살아가는 일용할 양식 문제를 기도하기보다 내 다음 세대, 또 나아가 우리 교회 미래를 위해서, 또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흥이라는 것이 교회 사람들이 모인다고 하는 것이 교회가 숫자가 많아지고 재정적으로 풍요로워지고, 저는 이런 것보다도 교회가 부흥하면 자녀들이 복을 받거든요. 부흥하는 것을 통해서 이 자녀들에게도 커다란 그런 은혜와 능력이 내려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래서 우리는 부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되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부요해져야 됩니다. 세상에서 부유가 아니라 우리의 영육이 부요해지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아브라함의 영적 후손이라고 그래요. 유태인들은 혈통이라고 그러지만 여러분, 에, 유태인들은요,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요. 아직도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라고 믿고, 심지어는 유대교 안에 있는 그 크리스찬들, 예, 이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을 핍박하는데 뭐 폭탄 테러부터 시작해서 뭐 오래전에 나온 회복이라는 영화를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심각한 그런 문제 속에 있는 것이 사실은 유태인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그런 혈통적인 후손이 아니라 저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영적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관심이 많으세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영원토록 우리 자녀들에게 지금 임재하시고 진행형으로 계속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모든 걸 주님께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때 주께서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건 모태신앙이다 뭐 아니면 이것보다도 더 중요한 건 현재, 현재요. 내 삶에 내가 하나님 은혜 안에 있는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음으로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지금까지 나의 과거의 삶이 다 나를 역사하시고 인도하시게 한 하나님의 은혜였는가 한번 깊이 생각하고, 앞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되 먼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구원하시며 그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를 보존하시고 보호하시는 성령님께 감사하고 또 영원토록 우리 자녀들, 우리의 미래에 관심을 가지시고 축복하시는 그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우리도 요셉과 같은 그 훌륭한 신앙 고백을 우리도 스스로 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모쪼록 이런 축복과 은혜가 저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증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요셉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 주님 앞에 온전히 살기를 원하며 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신앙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음속에 또한 다짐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며 보존하시고 나아가 또 우리 후손까지도 사랑하시고 축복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감사하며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주님을 향하여 바로 서 있게 하시고 하나님이 맡겨진 삶 속에서 생활 속에서 힘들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이 다 섭리와 은혜 안에 있음을, 계획하심 속에 있음을 믿고 낙심하거나 좌절함이 없이 철저하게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사백육 장 한금 찬양하시면서 예물 드리겠습니다.